아유, 그냥 진짜 하나도 안 맞아 이거. 어?
같이 가!
내가 다 알고 좀 마. 술을 빨리 좀 해봐. 10살짜리 애처럼 말을 안 듣니.
정말 웃음만 나와. 누가 누굴 보고 아이라 하는지 정말 웃음만 나와.
싫은 얘기하게 되는 내 맘을 몰라.
좋은 얘기만 나누고 싶은 내 맘을 몰라.
그만할까?
그만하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의 잔소리만 들려. Oh, yeah. 눈에 힘을 주고 겁을 줘봐도
내게 그저 귀여운 얼굴.
이럴래 자꾸 더는 못 참고 정말 화낼지 몰라. 사랑하다 말 거라면 안 한 이야기, 누구보다 너를 생각하는 마음의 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런 내 맘을 믿어줘. Oh yeah. I love you so much.
Me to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뚝딱이는 잠시만요. 뚝딱이는 잠시만요. 여러분, 뚝딱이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죠? 네, 뚝딱이가 special guest의 주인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둘의 호흡이 정말 너무나도 환상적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 오늘 어떻게 해서 함께하게 된 건지 그게 더 궁금하거든요.
아, 네. 제가 MVP가 돼서 펭티비 한번 출연권을, 1회 출연권을 얻었거든요. 그런데 마침 공연을 한다고 해서 제가 여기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워낙 또 오래 방송 경력이 있다 보니까.
정말 활약이 대단했어요.
<laughs> 네.
네, 펭수는 보이지도 않죠. 한창 후배죠.
아, 겸상 못하죠.
망했어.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건만 의자를 잘못해가지고 어?
펭수가 뒤를 못 봐가지고.
아니 그 의자를 앉을 때 누가 도와준 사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까 리허설 할 때 잘했잖아요.
아휴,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안주하면 안 돼요.
어떻게 보셨어요?
이렇게 들으니까 되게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뚝딱이랑 저렇게 이렇게 썸 타는 관계인지 몰랐고요.
네.
전 지금 두 번 놀랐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 비주얼에서 너무 충격을 받아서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두 번째로는 저걸 보고 감독님이 연애를 하고 싶어졌다는 게 너무 이해가 되지 않아서.
드레스가 안 어울렸나요?
감독님 결혼하시지 않으셨나요?
맞아요.
자, 이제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네. 위로, 아래로, 위야, 화이팅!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프레디 펭출입니다. 이번 노래는 We Will Rock You입니다. We Will Rock You.
We Will Rock You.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오케이, music start now! We will rock you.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ess up. There you got mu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We will rock you. Rock and roll, baby.
네, 아, 펭수가 또 이런 모습이 있네요. 이번 질문은 이지훈 심사위원님께 여쭤보라고 딱 정해져 있습니다. 놀란 점.
아, 락을 랩으로 소화를 하더라고요. <laughs> 어마무시했습니다.
너무 좋았고 저는 프레디 머큐리가 무덤에서 일어나지 않을까.
네.
눈에서요?
네, <laughs> 아니.
마지막 장르가 남았는데요. 그 전에 오늘 펭수의 무대를 축하하고 응원하기 위해서 축전을 미리 보내주셨거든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펭수야 안녕. 나 보민 선배야. 이번에 꼭 공연을 통해서 너의 정말 아름답고 이상한 정체성을 <laughs> 찾았으면 좋겠어. 난 너의 정체성을 알고 있어. <laughs>
화이팅 하시고 이번에 펭수쇼에서 너무 힘 빼지 마시고 저희 촬영 때 힘든 일 많이 남았거든요. 군대도 가야.
펭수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 기쁘네요. 네.
펭하.
펭수가 펭수쇼를 준비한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희 보니하니도 펭수쇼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펭수쇼
화이팅!
할 수 있다. 나는 펭수다. 가자. Yeah. Yeah, yeah, yo, yeah, oh, yeah, 1, 2, 3, 4. 멋이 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어머 눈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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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배터리 1% 남았잖아. 보일러고 장났잖아. 입김이 불어오잖아. 라면을 불어 먹잖아. 빈털터리 래퍼 빈털터리 체포 빈털터리 flexo 빈털터리에서 카와이 순수했던 꿈 아이 보석을 받고 트와이스 피처링 받고
돈과 명예 박수
키밀리 삼마가 사준 카메라 꼭 뮤비 찍고 찍을 거야 100만 Snow falls from the sky.
찰칵 100만. Oh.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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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멋이 다 흘러 흘러서 넘쳐 배로 막 버려. 어머 눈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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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와. 아까밖에 뉴스액 이제 벌었다와 루이백 백 MC들 전부 다 묻어버려 내 집 앞서비 노래 걔는 발꾸가 문제 안 보여서 명품 구입해 다사 플렉스에 잡아 택시백 들어 양손에 가봐 도착.
멋이 다 흘러 흘러서 넘쳐 배로 막 벌어.
어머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눈이 와 와 눈이 와.
Just respect yourself.
잘 어울리네. 네? 괜찮네 그거.
펭수, 펭수쇼 했던 거 결과 나왔거든요.
뭐가 1등 했어요?
열어보세요.
두근거립니다.
와우, 팽, 펭, 펭! 힙합 펭수입니다. 와우! 예, 1등 힙합 펭수. 역시 저는 힙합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힙합 펭수로 한번 커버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세요. 다음 편!
펭수의 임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됐다! 원숭이 성대모사 하나, 둘, 셋.
구급대원 도착할 때까지.
뿌리고 그다음에 와우! 와우!